와, 빡세다. 오클, 11시 오클. 와, 이거 최소 셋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두 번째 판 가볼게요. 아, 무슨 소리죠? <laughs> 가보죠. 아, 이번 판에 더 잘 풀릴 거예요. 첫 epic 막 여왕 나오고, 첫 unique 유령, marine 나오고, 첫 rare 뭐, defiler 정도? <laughs> 아이고, 수인님. 네, 다음에 꼭 오세요. 이거 delay 3초 정도 있으니까 제 거 방 파시는 거 보시고 오면 늦어요. 그러니까 방제 클릭콩 쳐놓고 비밀번호 빠르게 늘 준비하시면 좋으세요. 자일락, 절벽 탔죠? 자일하고. 그렇지. Wraith, Vulture, 이거 울칠각이 이쁜데요? 6개, 6개 울트라 3개 나쁘지 않고요. <laughs> 이거 너무 빨리 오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고, 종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그니깐요. <laughs> 살짝 늦게 오세요. 그러면 못 들어오실 것 같긴 한데. Dragoon nice. Marine 남았다. Marine. 아, 이번 판 좀 되는데. Marine. <laughs> Marine. 3라 울칠이요? 해본 것 같긴 한데. 됐다, 됐다. 아. <laughs> 아, 왜요? 아, 나도 잘 된 판 판씩 있어야지. <laughs> 아, 두 번째 판 잘 되네요. 오오오오. <laughs> 뭐지, 이거? 잠깐만요. 뭐야, 이거 defiler까지 나오나? Defiler. 아. 아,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만약에, 아, 욕심 좀 부려볼까요? 아, 탱크를 합친다? Dragoon Wraith. 오, Wraith. 아. 아, 탱크 합치냐 마냐, 합치냐 마냐, 합치냐 마냐. <laughs> 합치면 Dragoon 믿습니다. 아, 촉수까지 인정.
에이, 설마 먹겠지. 나름 울트라도 있었거든요? 아이고, 석준님 미안해요. 늦게 봤다. <laughs> 아이, 저 이거 탱크 포기하면서 한 거니까, 아, 조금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울트라, 울트라. 킹트라, 레이스, 파벳. 그 다음에 스카웃 합치고, 남고, 마린, 히드라. 아칸, 나이스. 어? 아니구나. 매직 스카웃이랑 다크 남은 것 같죠? 붙일 게 없고, 울트라 4개. 일단 지금 상황 나쁘지 않네요. 8라운드. 1개미 왔나요? 이거 이번 1개미 놓치지 말죠. 야, 이걸 정치를 이렇게 하네? 야, 좀 실력 있으시네. <laughs> 아, 왜 할만하지, 이전하면. 아이고, 블랙 아이즈님 어서오세요. 히드라, 아, 고맙습니다. 남고 3개죠? 파베 나쁘지 않고요. 아이, <laughs> 이거 일부러 아이템 파시는 거 아니야? 아, 오늘 룰렛이 약간 후하네요. 벌처, 벌처. 남고. 이거 1, 1, 2 같이 돌려도 되나? 기다렸다가 1, 2. 2개미 많았네요. 울트라 4개. 일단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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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어? <laughs> 이거 킹브러다. <laughs> 와, 이거를. 와, 이거를 또 이렇게? <laughs> 과연. 야, 아니에요. 이거 만약에 PC방 자리 꺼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갑자기 컴퓨터 멈춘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덕분에 수분 보충도 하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 덕분에 한숨 돌리네요. 그리고 만약에 렉 풀려도 연동님 아닐 수 있어요. 겹핑일 수 있으니까. <laughs> 아, 그쵸. 역시 느낌이 그러더라. 아니, 어디 감히. <laughs> 아, 무슨 공님이에요. <laughs> 저 피방 알바 해보고 싶긴 했는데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요즘 피방 알반 진짜 빡세 보이더라고. 거기 막 음식점이던데. 히드라, 벌처, 울트라 너무 안 나온다? 여고 몇 개죠? 2개. Defiler. <laughs> 아, 한번 봐주세요. 아유. 진짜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 카드로 시킬 수 있는 거. 카드로 시키면 와서 카드 받아가는 거. <laughs> 네, 막 볶음밥에 만두에 거의 약간 반 분식집이던데. 그래가지고 아예 저희 동네는 그거 음식 장사하려고 PC방을 10,000원을 넣으면 14시간을 줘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14시간 동안 앉으면서 먹을 거 먹으라고. <laughs> 네, 맞아요. PC 카페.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예 어떤 데는 식당 아주머니 있잖아요. 식당 아주머니 고용해서 한다던데. <laughs> 아, 남고 3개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촉수 좋아요. 킹트라? 아, 그래요? <laughs> 아, 요즘 좀 많이 먹었는데. 일단 스카우트 3개죠? 오, 디바 좋다. Defiler가 지금 업글이 좀 많이 들어간 거죠. 일단 그래도 업글 많이 하는 게 좀 많이 나와줘서 라인은 좀 생각보단 잘 막아요. 아, 안 나오나? 한 개 정도 지금 줘야 좀 마음이 편한데. 다크, 아, 일단 울트라 2개 나와서 다크 나오는 게 진짜 베스트거든요. 진짜 베스트. 아니요, 몇 편 못 깼어요, 지금. <laughs> 다크가 안 나와요. 1개미. 제발. 다크. 아, 탱크 셋. 오, 울트라 나왔다. 아, 진짜요? 와, 어디에요? 가고 싶다. 아니, 저희 동네 아이스티 1,500원에 파는데, 진짜 거의, 얼음 빼면은 진짜 요막, 뭐라 그래야지? 진짜 한 세 모금? 세 모금밖에 안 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먹고 나서 진짜 엄청 후회했는데. 그걸 공짜로 줘요? 아, 진짜요? 매편 미션이었어요? <laughs> 아, 이걸, 이거 못 봐가지고 제가, <laughs> 아, 다음 기회에, 아유, 고맙습니다. 울칠. 하나, 둘, 다크야? 남고 3개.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골리앗. 다크가 너무 안 나오는데? 다크. 다크. 파베 3개. 아비터. 일단 언럭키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다크 좀 노려보죠. <clears throat> <laughs> 맞아요. <laughs> 그거 있지 않았나요? 옛날에 본체마다 이렇게 칸을 안 줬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리 앉는다고 이렇게 본체 눌렀는데 바로 옆 사람 거 본체 눌러가지고 막 아저씨 화내고 막 그런 거 본 적 있는데. 붙이고, 오케이. 디파, 일단 여기 붙일게요. 언럭키 됐고요. 그 다음에 다크는 없고, Defiler 하나만 더 붙여볼게요. 아, 뭐야 이거. 설마 마린? 오, 템 나이스. <laughs> 그 막 리니지 하던 아저씨 거 잘못 끼면 난리 나요 진짜. <laughs> 골리야. 오, 다칸 나이스. 이거 비선각인가? 저요? <laughs> 아니 왜 죽는 걸 기다리셔? <laughs> 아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 yes? Yes yes yes. 아이 또 이렇게 죽으라고 하니까 게임이 더 잘 됐네. 붙이고 붙이고. 헛? 오, 예. 와, 미쳤다. 잠깐만요. 여왕 두 개요? 벌써요? 누가 벌써 두 개야? <laughs> 잠깐만, 나 볼 시간도 없어. 오, 탱크 나이스. 탱크 다섯, 네 개, 네 개인가 다섯 개인 것 같은데? 오, 몇 개죠? 일단 계속 지어볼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요거면 웬만하면 되겠죠? 믿는다. 벌써 19라네? 아니, 잠시만요. 아니. 아, 이거 또 Defiler로 먹네.
뽑을
<laughs> 우리 킹파일러. 잠깐, 나 업글 못 눌렀어. 이거 왜 이렇게 업글이 높아요? 아까 나 촉수원 많이 줬구나.
광전사와 혈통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지, 탱크 하나. 탱크. 그렇지. Devour 한 개만. 아이. 오, 발키리 나이스. 이러면은 Defiler 요번에 합치면서 Devourer 싹 뽑고. <laughs> 미국 아니죠? 기다렸다가 1, 2 확인하고. 아, 너무 쉽네. Defiler 좀 붙여볼게요. Devourer nice. 한 개 더? 아, 까비. 이러면 디바 한 개만 뽑아보죠. 아니면은 잠깐만, 탱아디, 매직스카우, 벌드뮤, 노말 드라군 어딨냐? 남고. 노말 드라군? 아니, 있구나. 벌드뮤, 탱아디, 파드디, 파벳 드라군, Devourer. 파벳 있으면 되죠. 이거 완성할게요.
뭐야, 비선이 먼저 되네? <laughs> 비선 개꿀. 1, 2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가 없을까요? 뭐가 없냐? 레이스 스카웃. 잠깐, 노멀 레이스 없네? 그렇지, 주작됐고. <laughs> 다스 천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Starship 인디 안 됐죠? 파벳, rare 파벳 하나 들어가면 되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석주님. 아, 순간적으로 내정지가 와서 40 됐죠? 잠깐만요. 이거, 아, 이미 들어갔네. 아, 이거 파벳 디바 보고 했어야 됐는데, 요건 서순 좀 실수네요. Devourer 3개. 알자리하고, Templar, Guardian. 1, 2. 하나, 둘, 셋, 넷, 5개. 2개 남았죠. 3개 남았네? 잠깐만요. 마린이랑 히드라 남았죠. 마린 히드라. 근데 지금 일단 Starship 주작했으니까 좀 붙여볼게요. 탱크. 이거 지금 3개미 먹긴 먹어야 되는데, 메이스카우 3개다. 오, 됐다. 이거 마린이죠? 오케이. 이거 그냥 리버 에피까지 해버릴게요. 그냥 어차피 좀 늦게 먹는 거 그냥 깔끔하게 먹어요. 4개. 아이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볼질 못하네요. 미안해요. 오케이. 아니, 이거 골리앗 하나만 붙일게요.
어머, 얘.
요번에 3개미 가죠. 와, 좋다. <laughs> 다스 했고, Starship 인디 했고, Vulture 필요 없고, 팝에 붙이고, 레이스. 다스랑 천사랑, 저 리버에피랑 다 있죠? 그 다음에 3개미 돌리고, 가디언 3개. 아, 이거 지옥불 조금 아쉽고, 지옥불도 그래 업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나쁘지 않고. 아니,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니, 이래도 오클 남았다니. 아니, 저는 그 한 판 한 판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아, 괜찮습니다. 마음이 좀 아픈 거 빼고는, 아, 괜찮네요. 스카우, Defiler, 비선 먹었죠. Starship 인디 했고, Devourer. 시민 있죠? 붙여볼게요. 아, 야.
아, 27라운드. 저 이거 그냥 탄핵 들어가고 tower 많이 지을게요. 그 다음에 촉수, dragoon, Devourer.
Nuclear
그냥 reaver 팔면서 타워나 많이 지어보죠.
Angel Nuclear detected.
이거 붙이고. 그렇지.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reaver 다 팔고. 잠깐만, 저 천사 먹은 거죠? 팔고. 요 tower 좀 많이 지어볼게요, 간만에. 이제 epic 꼬라지 보니까 지금 <laughs> 많이 뽑아가지고 강제로 붙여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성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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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실수로 눌렀어. 아, 진짜 에바다. 아, 씨. 와. 저글링. 일단은 갖고 있고. 뮤탈, 뭐야, 이거. 지고, 파벳, 마린, 매직스카우, 파벳, 발키리, 뮤탈, 울트라, 치고, 치고, 골리앗, dragoon, dragoon, 합쳤나? Marine, dragoon. 한번 가볼까요? 한 17, TOL까지 가면 그래도 17, 18, 17, 18까지 갈 것 같은데. 아비터. 이 정도면 꽤 빨리 짓는 거긴 하거든요. 아, 왜 이래, 저글링 위치 다. 파벳 위에 있고, 여고. 아, 맞다. 저 미치광이 있죠? 미치광이 좀 해볼게요. 남고는 가져가고, 탄핵 두 개인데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었네. 이게 진짜 타워를 미친듯이 지어야 겨우 되는 거라. 촉수 있고요. 마린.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둘. 다크. 히드라. 붙으세요. 골리앗. 가디언. 아, 자리 다 혼난다.
Nuclear detected.
어우, 3탄핵 나이스. 이미 4탄핵이죠? 아, 붙으세요. 시간 없어요. Reaver nice. 이거를 이제 다 타워로만 환산할 수 있으면 나오는 거예요, 이제. 1, 2, 3. Defiler. 아, 손이 안 따라간다. 미치광이 nice. 아니. <laughs> 잠깐만, 나 좀 살려줘봐. 아니, 돈을 다 못 써, 지금.
파베, 파베. 아, 순정남 나왔고요. 이제 <laughs> 여자친구 나올 차례 됐네.
내가 먹었으니 게임 끝?
수리검. 와, 근데 키오엘, 아니 키오엘에 3, 저게 진짜 안 된다. 3이 점 들어가. <laughs> 1, 2, 이거. 와, 지금 이제 돈 겨우 다 썼지만 아직 시련 2개나 남아있어요. 3개미도 돌려야 되고. 3개미 돌리고. 좀 팔리세요. 마린. 템 뭐냐. 이거 템 붙이죠. 야마토. 열나죠, 지금? 아, 이거 시간 없네. 슬슬 정리해야 되는데. 붙으세요. 우와. 다크 있지 않았나? 남고. 파베. 디파일러.
뜨거운
아이씨. 삼지옥불, 삼지옥불, 삼지옥불. 킹지옥불. 레이스. 아, 근데 이거 레어 드라군은 써야 되는데. 아, 좀, 하, 씨. 많이 못 뽑았다. 남고. 에휴, 씨. 이거, 촉수랑 레이스 정도만 볼게요.
준비를 하고 있는가?
아이, 진짜. <laughs> 뭐야, 촉수. 1, 2, 3. 네, 합칠게요.
예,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 많이 못 뛰었다. 이거는 팔고 dragoon 들어갈게요. 탄핵 들어가고. 시간이 없어서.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에픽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100원만 누르고. 안 눌리네. 자, 요건 dragoon 들어가고요.
아, 캐리어 업글 좀 더 눌러주고 싶긴 한데. 캐리어 지금 몇 업이죠? 그래, 좀 눌러져 있네. 23. 아우, 깔끔. <laughs> 12. 아! <laughs> 노클이요. <laughs> 그러니까요. 키오엘만 됐어도 에픽 두 개, 잠깐만. 느리다? 기분 탓이겠죠? 밑에 있어서.
Lord of Pulse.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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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씨. 와, 이걸 이렇게 힘들게 깨? <laughs> 야, 이거 방심해서 업글 안 눌렀으면 미국 갈 뻔. 아, 깔끔했습니다. 4탄핵 102업이었고요. <laughs> 아, 질러 감사합니다. 19,000 정도. 그 다음에 캐리어는 25업짜리 3개. 그 다음에, <laughs> 뭐냐. <laughs> 지옥불 20업 정도 되네요. 아유, 드라군은 한 4,100 정도 되고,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요거 이제 개인 미션 끝나면, 요거 게임 끝나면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 밀려나는 거 보이죠? 이거 공격하면 이렇게 밀려나는 거. 아, 제 거 뺏어가지 마요. <laughs> 그 다음에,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맞죠? 아니구나. 다섯 개인가? 세 개. 다섯 개. 오수리, 오픈, 아니구나. 연모님 오수리. 84업이셨고요. 그 다음에, 와, 여긴 지옥불의 수리검. 에이, 수리검 맞죠? 이거 이렇게 밀려나 있어, 여기 또. <laughs> 아이, 그만 때려요. <laughs> 수리검 3개, 100업이셨고, 그 다음에 지옥불 4개, 70업이셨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laughs> 뭐야. <laughs> 다음 판 가볼게요.